아니 오늘 뭔 날인데 이렇게들 많이 몰려왔지?
그러게, 사람이 많은데.
관광버스까지.
응. 근데 날씨가 흐려도 좋다.
와?
응.
바다 보면 더 좋지.
응. 아빠 저 다리도 보여요? 응.
저게 부산 가는 다리야.
음.
거가대교.
음.
매미 컴프?
너 매미성 한 번도 안 와봤어?
응.
해봐. 여기 여기 더워.
아니, 형 일로 와봐.
이리 와봐.
아, 일로 와봐. 그 가리면 어떻게 해.
아니, 사진 찍으라고.
아니, 그 소리가 아니라 일로 와보라고.
너가 있어. 어느 집안이고.
아, 이렇게.
응. 이렇게 보이잖아, 우리. 옥수수빵 같은 거는, 응.
엄마는 이거 캣포도 이거 가면서 우선 먹고.
벌써?
이거 맛있어.
벌써 주문했어?
지금 준비 중.
주택들만 좀 있었고 가게가 하나도 없었어.
아예 이런, 음,
주차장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어. 그러더니 어느 날 갑자기 막 주차장을 짓고 막 건물이 들어서더니 금방 그냥.
음.
여기서 타고 가는 건데 금방 가.
수영해서 간대. 근데 저게 원래 다 아저씨가 다 완성한 게 아니라 조금 완성해놓고
잡고.
<laughs> 오, 음,
시에서 인수하면서 좀 추가를 했어. 그러니까 좀 뭔가 반듯하고 깨끗하고 막 그런 거 있지. 그런 다 그냥 계단 막 이런 거 있잖아.
어.
그냥 시에서 다 한 거야.
어쩐지. 난 그게 말이 안 된다 생각했는데.
오늘 날이 안 좋아서 바다 색깔이 이색이니까 다음에 다시 찍어.
응. 아니, 뭐, 어때? 난 좋아.
내가 여기다 꽃 심으라 그랬는데. 안성에.
<laughs> 여기요? 엄마 명령했어?
좀 더 있으면 꽃이 있는 곳에 사람이 몰리기 때문에.
아니, 이게 커피숍이야? 가운데?
여기
성 안에 있는데 또. 난 또 저기 구석에다가 해줬다고?
아니, 아저씨 집 전망 존나 좋아.
그게 그 집이야.
내가 괜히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니까.
달라붙었어, 집에.
사기다, 사기.
내가 시에서 저기 있다 뭐 길목에다가 뭐 이렇게 새든 것처럼 해줬다고 이러면 내가 얘기도 안 해지.
어, 어.
원래 아저씨는 저기 조그맣게 줬는데 이게 시에서 인수하면서 점점 커졌어.
음, 음. 형, 이런 데 올라와도 돼?
응.
얼마나 이뻐.
조심해야 돼요. 그 난간이 있어서 위험해.
오.
떨어지면 머리 깨져.
와.
걔는 여기 파프리.
재밌는 집. 냄새 좋아.
뭐 뻗어라.
아빠, 저희 섬이요. 저기 섬이에요? 거제도예요? 섬이죠?
섬.
근데 저렇게 잘 돼 있어?
진짜 거기에서 환선들을 품잖아. 이 동영상이지 지금.
우리 찍어. 동영상이야? 이 탑이 나와야 멋있어. 가게문도 나오고.
근데 이게 나 처음에 왔을 때만 해도 이런 게 없었어. 그냥 번성했지.
아,
나중에 시에서 더 보강을 했으면 몰라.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해. 그 사람 솜씨로다가. 너무너무 그래도.
내려가는 데가 있어요?
그래. 내려가서 구경할 거야.
이것도 아저씨가 설치한 거예요?
아니, 이건 시에서 했는데 버렸어. 이걸 왜 했냐고.
조명이 밤에.
그러니까.
아, 이게 조명이야?
응.
짜지 않아가. 또 안 자라.
키가 안 돼.
요정 탑 사라. 이게 어디? 돌사. 아들 돈. 피해봤어.
시에서 청구해. 아저씨 이거 혼자 어떻게 해.
개인이 나왔다.
왜 이렇게 올라가?
어? 안 쓰던 근육 쓰려고.
엄마도 따라해야지.
나도 따라해야지.
와, 힘들다. 아우. <laughs> 안 쓰던 근육.
대신 느려.
응.
멋있다.
500년 됐을걸?
아, 멋있다, 멋있다.
그리고 다 생겼네, 나무가. 맨날 엄마 아빠 오면은 여기 올라 앉아가지고 빙수 한 그릇 사서 둘이 나눠 먹었어.
응. <laughs>
<laughs>
엄마 또 이거 이 나무 500년 된 거라고 했죠?
어.
재현이한테.
아니야?
몰라요. 엄마 이런 나무만 보면 무조건 500년 된 거라고.
굵기를 대충 가늠해가지고 어디 써있을 텐데. 아이고, 맘마 먹네.
고양이 봐.
고양이들.
좀 귀여워.
아까 제 노랑이 먹고 있더니 이번에는.
이쁘네.
장미 봐. 엄마가 좋아하는 꽃이다.
아, 이쁘다. 5월은 장미.
그치, 지금 5월이지.
이쁘다. 역사관 볼만해.
뭐야, 넘어가서 뭐 나올 줄 알았는데 평범하잖아. <laughs>
역사관이야, 이거. 대통령, 대통령.
아.
아이고, 진짜 또 여기 와서 만나네.
오.
가봐, 집에.
귀한 흰고양이.
오!
가까이 가지 말고 찍어. 저 귀한 거야.
왜?
흰고양이.
귀한데.
안녕.
멸치잡이.
멸치장 사시면 돈 많이 벌었겠다.
찍어도 돼?
아우, 양반집이었을 거야, 옛날에. 학교, 초등학교 갈 때 이리 오너라 그러면서.
그 정도 아니었어.
수제비는 돈 많이 벌었네.
너무 오래된 거야, 여기. 그치?
이건 그 옛날 그대로 있는 거네.
응. 오래된.
그래서 내가 대통령이 될 수 있을까? 내가 내 대통령이 될 수 있을까? 나 꿈이 생겼어. 대통령이 될 꿈.
아버지가 멸치잡이 해갖고 돈 좀 많이 벌었나 봐.
양반집 뭐 그런 거 아니야?
노예도 있어? 저기가 노예가 살던 건가?
음.
중국 사람들이 이 동상을 한국 김영삼 대통령 생가에 기증하셨습니다.
아, 진짜?
네.
왜?
함안비림을 창건하시고 김영삼이 아, 동방의 비보다 이런 말에 감동받아서 중국 사람들이 선물했습니다.
와, 여기 올라가지 못하는 거지?
그냥 사진을 왜 걸어놨을까?
음. 여기 사진이 걸려 있구나.
옛날에 이 정도면 완전 양반집이지.
사진도 걸려 있고.
이게 내가 보기에는 아버지 어머니고 저쪽 분이 할머니 할아버지.
그러네. 할아버지 할머니. 저 민주주의 써있네.
방 안에 장롱에 총알이 박힐 정도면
하, 근데 김영삼 하니까 형 90년대 생각나지 않아?
느낌이 90년대?
저 사진 봐봐, 여기. 김영삼 저 활동했을 때 사진. 저 사진 질감이나 이런 거 보면은 약간 옛날 생각나.
그치. 그때 시절 같은데? 패션이랑.
문민정부 아니야. 민주주의. 아, 그때가 좋았다. 아. 우와, 형 우물 있어.
아, 이거 동전 놓고 갔네.
오, 깜짝이야. 거기로 돌아가면 뭐 있어요?
연결이 돼.
아, 화장실이랑? 깜짝이야, 와.
나도 책 봐야지.
아, 그러게. 엄마는 차 같이 드셔? <laughs>
<laughs>
카카. <laughs> 뭐냐? <laughs> 아빠 여기서 카카랑 얘기 좀 해봐요, 좀.
얘 많이 했어.
우리 아들들 행복하게 해달라 그러지, 우리하고. 절에 가도 꼭 그런 얘기 하지.
<laughs>
우리 아들들 잘 되고. 근데 어디 가서 얘기할 때 그렇게 막연히 대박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된대. 어떤 스님이 구체적으로 쓰래. 그래가지고 가방에 넣어가지고 다녀.
맞는 얘기예요.
초등학교 맨날 뭐 밤에
별 다 나오게. 거기 멀리서. 그렇지.
이렇게 움직일 것 같아.
형 혼자 있으면 무서워. <laughs> 진짜 진짜 무서워.
혼자 있으면 말 건다 이제.
말 걸 것 같아, 나한테.
내려왔니?
이름까지 알아?
노재현 씨 왔어요. 경상도 말로.
어, 그럴 것 같아. 꽃 진짜 예쁘다.
뭐야 이건?
금계국. 금계국. 코스모스처럼 생겼지?
음.
근데 요새 또 한창
꽃도 잘 알아. 엄마 힘드시겠다.
다녀봤지. 다 너무 잘 떨어져.
저건 뭐예요? 꽃?
철쭉.
아, 이게 철쭉이구나.
애기 철쭉.
여기는 꽃도 많아.
철쭉 중에서도 맨 나중에 피는 애기 철쭉.
애기 철. <laughs> 엄마, 박사학위 좀 따지고 그랬어.
홍가시 나무인데 이게 경기도에는 없더라고.
어.
바닷가 쪽에 많지. 여기 동백나무인데 저 새싹 난 거 봐. 얼마나 이쁜지.
어.
새싹 난 거. 아이고 이뻐.
여기 너무 좋다.
누리지?
여기 이런 길이 있냐? 저거 나무는 이건 몇백 년 됐어요?
이 나무 잘생긴 것 좀 봐. 세상에 400, 300년? 400년? <laughs> 내가 이게 넓이만 보고 말해. <laughs> 잘생겼다. 어머, 나무가 그냥
아, 이게 옥포루?
여기서
아, 이거구만.
우와,
날씨가 너무 좋아.
좋아?
갑자기 하늘이 저기가 맑아지고 있어.
여기서
이건 나무로 돼 있진 않네. 다 공구리 쳐놨네. 역시 옛날 조선시대에도 공구리 기술이 좋았나봐.
아, 좋다. 시원하구만.
아이고, 이렇게 겨울에는 그냥 쫙 끌고 가면 멋있겠다.
물차로 이렇게
오케이. 엄마, 봐봐, 봐봐. 봐봐요. 유튜버들이 이렇게 찍는 거 아니야. 트래킹 해가지고. 봐봐.
아, 여기 찍고 있는 거구나?
어.
한참.
너무 좋다, 여기. 그림이다, 그림이요. 그냥 경찰 떴어. 끝. 수고하셨습니다.
어지러워. 티셔츠를 입고 있어갖고 뭐 하는.
<laughs> 인사하는 거야?
응?
인사 왜 하는 거야? 가자. 100원, 100원에 그림 있는 거지, 이거?
응.
낯이 있다, 확실히.
여기 앞에 베지타 이제 티셔츠 걸어놓고.
엄마 이 자리 갔나?
응, 내려가신 것 같은데?
방충 현장 염색
어우, 오, 사진 멋있다.
영상.
그러네.
좋지.
음.
나가 봐, 좋지.
여기는 저 은혜 심에서 은혜.